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아멘.
워크맨이랑 침착맨 같은 거? 맨으로 끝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음, 채널명이 그러면 맨 아쿠아맨?
맨. 맨.
음.
아쿠아맨.
아멘?
어?
어?
아멘?
어? 어, 아멘?
아멘? 아, 아멘 괜찮은데?
아멘. 잠깐만. 아, 아름다운.
아멘. 어, 아멘 이행시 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그 아싸리?
아멘. 어, 아예. 아, 아 뭐 있지?
아버 아버지 맨날.
아버지 맨날 드시던 바다 코코넛. 아멘.
한 명씩 그냥 이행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, 그럼?
아멘?
아, 맨밥 먹고 싶다.
오. 아 근데 그건 약간 약간 시, 이제 또 성당에 관련된 약간 아, 아버지 맨날 보고 싶어요.
아,
아, 별론데.
아, 뭐 없나? 지금 생각하는 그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좌신부님이 지원하는 베라 기프티콘을 드립니다.
편집한 다음에 이제 그 아까 그거
지금 생각나는 그거.
아, 맨으로 이행시 이렇게 딱 지어달라고. 너무 그 대본 써?
애들이랑 이제 그게 있어야 되니까.
아, 애, 그럼 애들한테 한번 어?
어? <laughs> 너무 너무 티났어.
이거는
애들한테 한 번이 애들 애들 아, 오케이
이거를 재밌게 편집하면 신이다. 씨.
엔지컷, 엔지컷, 엔지컷.
오케이.
엔지 엔지. 다시 다시.